천구백육십 년대에서 팔십 년대까지 일본의 경제성장과 함께 뒷세계의 야쿠자 조직들도 급속도로 성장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튀기는 항쟁이 셀 수 없이 벌어졌고 시민사회에도 수많은 피해를 끼쳤습니다. 결국 천구백구십이 년 일본 정부는 폭력단 대책법을 제정하면서 야쿠자들을 본격적으로 때려잡기 시작했고 야쿠자들은 개같이 몰락합니다. 일본 최대의 야쿠자 조직인 야마구치구미도 이 흥망성쇠의 중심에 있었는데요. 야마구치구미는 천구백팔십 년대 조직의 후계 문제로 긴 시간 내분을 겪었고 조직 외적으로는 경찰에게 제대로 찍혀있는 상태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와타나베 요시노리라는 사십 대 나이에 비교적 젊은 인물이 오 대 오야붕으로 취임하게 됩니다. 당시 전문가들과 언론들은 이 체제가 그렇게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야쿠자들이 다들 말라 죽어가는 시대에 이 와타나베의 야마구치구미는 조용하고 은밀하게 계속해서 세력을 불려나갔습니다. 조직원 수는 전성기 이상으로 늘어났고요. 과거처럼 눈에 띄는 행동들은 줄어들었지만 뒷세계에서의 그 위상은 여전했습니다. 제이의 전성기라고도 표현했죠. 이렇게만 보면 이 와타나베라는 사람은 지도력이 굉장히 뛰어나고 시대의 흐름도 잘 읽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일각에선 이 와타나베 요시노리가 세상 물정을 모르고 무능하다고 평가했습니다. 그의 말년은 상당히 비참했고요. 유능하지만 또 무능했던 야마구치구미의 오 대 오야붕 와타나베 요시노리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토치기현, 와타나베 요시노리는 부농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전후 농지개혁에 의해 와타나베의 집안은 가지고 있는 토지의 상당량을 잃게 되었어요. 가정 형편이 어려워져서 결국 야쿠자의 길로 빠지게 되는 걸까요? 아닙니다. 원래도 마을에서 제일 가는 부자 집안이었기 때문에 땅을 잃고도 계속 부유한 삶을 이어갔습니다. 와타나베는 소년 시절부터 덩치가 크고 힘이 좋아서 싸움에도 재능이 있었지만 큰 말썽을 부리지도 않았고 집안의 농사일을 열심히 돕는 효자로 알려졌죠. 부모님은 와타나베가 대학까지 진학하길 원했지만 와타나베는 공부에 큰 재능이 없었기 때문에 중학교를 졸업 후 도쿄로 상경하게 됩니다. 도쿄에서는 소바가게의 종업원으로 일하는데요. 이때부터 동료들과 불량배 활동에 발을 들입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와타나베가 열일곱 살 때 도쿄에는 야마구치구미의 산하조직 야마켄구미가 진출해 있는 상태였습니다. 와타나베는 이 야마켄구미의 조직원과 도박판에서 만나 친해지게 되는데요. 이 조직원은 와타나베의 야쿠자로서의 재능을 알아봤고 와타나베는 그의 권유로 야마구치구미의 본거지인 고베시로 이주합니다. 그런데 정작 야마켄구미의 수장 야마모토 케니치라는 사람은 와타나베를 바로 조직원으로 받아주지 않았어요. 기껏 먼 고베까지 왔는데 말이죠. 대신 야마구치구미의 건설회사에서 일하게 합니다.
와타나베의 근성을 확인하기 위해 야마모토 조장이 실시한 일종의 테스트였다고 합니다. 묵묵히 테스트를 통과한 와타나베는 천구백육십일 년 야마모토 켄이치로부터 사카즈키를 받고 야마구치구미의 직계조직 야마켄구미의 조직원이 됩니다. 야마모토는 와타나베가 마음에 들었는지 자신의 비서 역할을 맡깁니다. 언제는 야마모토 조장이 마작을 하는 자리에서 와타나베가 그만 잠에 들어버리는 바람에 오야붕인 야마모토가 혼자 귀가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이 때문에 와타나베는 다른 간부들에게 크게 꾸중을 듣는데요. 오히려 야마모토는 자신이 자게 두었다면서 와타나베를 비호해줬다고 합니다. 제가 보기엔 이게 더 불편한 상황이긴 한데 그만큼 야마모토가 와타나베를 많이 아꼈다고 해요. 와타나베는 관동 지역 출신으로 관서 출신이 대부분인 야마켄구미에서 조금 겉도는 입장이었습니다. 야마모토 조장이 징역을 사는 동안 다른 높은 간부와 트러블이 생겨 야마켄구미에서 파문되기도 합니다. 이후 야마모토가 출소했을 때 바로 복귀시켜주긴 하지만요. 천구백육십팔 년 야마켄구미는 큰 위기를 맞이합니다. 무기 소지 문제로 간부들이 다수 적발되어 수장인 야마모토 켄이치까지 경찰에 잡혀갈 상황이었죠. 이때 야마모토 조장의 부인 히데코는 와타나베에게 자신의 남편 대신 경찰에 출두할 것을 부탁합니다. 야마모토가 또 징역을 살게 되면 조직의 존속이 위험해진다는 이유였죠. 와타나베는 이 부탁을 기꺼이 받아들여 죄를 뒤집어 쓰고 감옥에 복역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히데코 부인은 와타나베의 든든한 후원자가 되었고, 와타나베는 출소 후에 야마모토 조장과 부인의 큰 신임을 받고 야마켄구미의 와카가시라 자리까지 오릅니다. 켄류카이라는 자신의 조직도 가지게 되고요. 그러니까 이 켄류카이는 야마구치구미의 삼 차 단체인 거죠. 와타나베는 원래 서른 살까지 자신의 조직을 가지지 못하면 야쿠자를 그만둘 생각이었다고 해요. 이 켄류카이를 만들었을 때가 마침 스물아홉 살이었고요. 천구백칠십일 년 야마모토 켄이치는 와타나베의 든든한 보좌를 받고 본가인 야마구치구미의 이인자 와카가시라 자리에 오릅니다. 이후 와타나베는 야마모토를 따라 여러 항쟁에서 활약하면서 야마켄구미를 야마구치구미에서 가장 유력한 산하 조직으로 만듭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야마구치구미의 전성기를 이끈 삼 대 오야붕 다오카 카즈오가 목숨을 잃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조직의 이인자인 야마모토 켄이치가 사 대 오야붕 자리에 오를 것이라 예상됐지만 그도 천구백팔십이 년 병으로 세상을 떠나면서 야마구치구미의 후계 문제는 복잡해지게 되죠. 야마모토 켄이치의 사후 야마켄구미를 물려받은 와타나베 요시노리는 야마구치구미 후계 경쟁에서 타케나카 마사히사라는 인물에게 붙었고, 이 타케나카가 사 대 오야붕 자리에 오르면서 와타나베는 야마구치구미의 와카가시라 호사직책에 오릅니다. 유력한 산하 조직의 수장인 동시에 최고위 간부 중 한 자리를 차지한 것이죠. 그런데 야마구치구미의 사 대 조장 자리에 오른 타케나카 마사히사는 일 년도 되지 않아 그에게 반대하는 세력인 이치와카이에 의해 살해되었고, 야마구치구미와 이치와카이는 야마이치 항쟁이라는 내전을 치르게 됩니다.
조직의 원로인 나카니시 카즈오라는 인물이 조장 대행 역할을 맡아 이 항쟁을 이끌었고, 이 임시지도부에서 와타나베는 와카가시라 자리에 올라 나카니시를 보좌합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일본 최대 조직의 이인자 자리까지 오르게 된 것이죠. 항쟁은 장기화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으며 피해액도 날로 불어나고 있었죠. 공권력과 시민사회의 이목도 집중되고 있었습니다. 양쪽 모두가 손해만 보는 상황이니 다들 이 항쟁을 끝내고 싶어 했어요. 와타나베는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면서 타 조직들을 설득해 중재를 주선했고 결국 항쟁의 종료를 이끌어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항쟁이 정리가 되고 이제 오 대 오야붕을 정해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조장대행 역할을 하면서 항쟁을 이끈 나카니시 카즈오와 이인자였던 와타나베 요시노리가 오 대 오야붕 후보가 됩니다. 나카니시 카즈오는 연륜도 있고 야마구치 구미에 오랜 시간 몸담으면서 공헌한 것도 많았습니다. 그에 비해 와타나베 요시노리는 야쿠자로서 대단한 무용담도 없었고 조직에 대한 공헌도 나카니시에 비하면 보잘것없었죠. 물론 직전의 항쟁에서 큰 활약을 했지만 사십 대라는 젊은 나이 때문에 조직의 간부들은 그의 능력에 의구심을 가지고 있었죠. 그렇게 와타나베는 조직의 이인자 자리에 만족해야 하나 싶었지만 그에겐 초특급 지원군이 있었습니다. 바로 야마구치구미의 금고지기 타쿠미 마사루라는 인물이었죠. 타쿠미 마사루는 버블 경제 시기 금융업과 부동산 등으로 수천억 엔의 자금을 모으면서 야마구치구미의 주요 자금책으로 활약한 인물입니다. 그만큼 조직에서 막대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고요. 이 타쿠미가 와타나베를 지지하며 조직의 간부들을 설득했고 경쟁자인 나카니시 카즈오와의 합의도 이끌어내 나카니시가 조장 후보를 포기하게 만듭니다. 최고 고문 자리를 신설해 나카니시 카즈오를 조직의 원로로서 대접해주기로 하고요. 이렇게 타쿠미의 도움을 받은 와타나베 요시노리는 일본 최대 야쿠자 조직의 오야붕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타쿠미 마사루는 이인자인 와카가시라 자리를 맡았고요. 이 타쿠미 마사루가 왜 와타나베 요시노리를 지지했는가 궁금해지죠? 과거 타쿠미가 조직에서 출세함에 있어서 와타나베가 모셨던 야마모토 켄이치가 큰 도움을 주었다고 합니다. 야마모토 켄이치의 후계자였던 와타나베에게도 자연스럽게 호감을 가지고 있었죠. 또 둘은 가치관이 비슷해 앞으로 조직을 운영해 나가는 데에 있어서 폭력적이고 과격했던 과거의 방식보다 합리적이고 현대적인 방식의 도입이 필요하다는 것에 의견을 같이 했기 때문이죠. 와타나베 요시노리의 취임 후 야마구치 구미는 경찰과의 대립을 최대한 피했고 조직의 쇄신을 도모합니다. 특히 블록제를 도입해 조직의 합리화, 통제화를 이루어 확대 노선을 이어갑니다. 블록제란 전국 각지의 산하 조직을 다섯 개의 블록으로 나눠 통치하는 것인데요. 적절한 규모로 분할된 블록에 일정한 권한을 위임하여 거대화된 조직의 운영을 분산시키는 효율적인 통치 방법이었죠.
이 제도의 도입으로 야마구치구미에서는 사소한 안건들을 총본부에서 협의하지 않아도 각각의 블록 내에서 해결할 수 있는 시스템이 구축되었습니다. 과거 야마구치구미는 한 명이 정점에서 강력한 카리스마로 조직을 통괄하는 체제였는데 팔십 년대 잇따른 조직 수장의 부재로 이런 체제가 무너지면서 조직 경영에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 블록 제도는 그런 리스크를 줄일 수 있었죠. 이렇게 와타나베는 조직을 성공적으로 재구성하여 조직 내부의 문제들에 대한 통제력을 높였고 경찰들의 감시를 분산시키는 데에도 성공합니다. 또한 기존 동맹과의 유대를 강화하고 과거의 적들과 새로 우호관계를 맺는 것에도 큰 힘을 쏟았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야쿠자들을 때려잡기 위해 제정된 폭력단 대책법의 핵심은 거대 야쿠자 조직을 지정폭력단으로 규정해 집중적으로 감시하고 범죄가 벌어지면 꼬리 자르기를 통해 조직의 상층부는 책임을 피해가는 것을 방지해 조직의 수장에게도 책임을 묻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야쿠자들의 활동은 소극적이 되었고 항쟁도 줄어들었으며 과격파 야쿠자 조직들도 사라져갔습니다. 야마구치구미 역시 이 법의 영향을 피해갈 수는 없었지만 대처를 잘 해나갔습니다. 명목상으로 조직과 관계가 없는 키교샤테이들을 이용해 합법적인 사업에 성공적으로 진출한 상태였죠. 불법적인 사업들은 철저히 지하화시켜서 단속을 피해갔고요. 과거처럼 폭력이 아닌 돈으로 여러 문제들을 해결했습니다. 와타나베는 새로운 시대에 맞춰 조직의 현대화를 이끌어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에는 야마구치구미의 직계 조직 수는 백이십 개로 과거 삼 대 오야붕 다오카 카즈오가 이끌었던 전성기에 버금갔습니다. 조직 구성원은 이만여 명으로 오히려 더 늘어났고요. 가히 제이의 전성기라고 불릴만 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야마구치구미의 본거지가 있는 효고현에서 대지진이 발생합니다. 한신 아와지 대지진, 한국에선 고베 대지진으로 많이 알려져 있죠. 사망자가 육천삼백여 명에 달했고 피해액도 엄청났습니다. 이 재난 속에서 정부보다 먼저 구호활동에 나선 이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야마구치구미였죠. 이들은 현장에서 구호활동을 돕고 전국 산하조직에서 모금을 통해 수십억 엔의 구호물자를 마련해 이재민들에게 나눠줬고 쉼터를 마련해줬습니다. 조직의 수장인 와타나베 역시 직접 현장을 돌아다니면서 일을 도왔죠. 이로 인해 현재도 고베시에는 야마구치구미에 대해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주민이 많다고 합니다. 물론 주민들의 환심을 사기 위한 수작이니 경계해야 한다는 시각 또한 존재하고요. 한편으론 건설 사업에 적극적으로 진출하고 있던 야마구치구미에게 이 재난은 호재였습니다. 지진으로 황폐화된 땅에 대한 재건 비용이 없는 땅 주인들에게 토지를 저렴하게 사들여 많은 이득을 봤죠. 이렇게 야마구치구미 제이의 전성기를 이끈 와타나베 요시노리.
그런데 일각에서는 그를 세상 물정 모르고 무능한 오야붕이었다고 평가합니다. 또 야마구치구미 조장으로선 이례적으로 조직에서 은퇴를 하게 되는데요. 과거 초대 조장이 이대인 아들에게 조직을 물려줬던 것을 제외하면 선대 오야붕들은 모두 죽을 때까지 조장 역할을 이어나갔지만 와타나베 요시노리는 뭔가 석연찮은 과정을 통해 조직에서 은퇴했고 은퇴 이후의 삶도 비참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왜 그에게 무능하다는 평가가 있는 것이고 또 왜 그의 말년은 비참해진 것일까요? 첫 번째는 돈 문제입니다. 와타나베는 돈에 관련해 깨끗하지 못했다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돈에 욕심이 많았다는 뜻인데요. 야마구치구미가 지방 대규모 개발공사에 이권을 획득했을 때 원래라면 현지 야마구치구미계 조직이 이것을 담당하게 되는데 와타나베는 그곳에 자신과 친분이 있는 업자를 억지로 끼워 넣어 산하 조직들의 불만을 샀습니다. 또 와타나베의 부인이 남편의 오 대 오야붕 취임과 동시에 고급 부티크를 경영하기 시작했는데 이 부티크에서 신상품이 나오면 직계 조장들에게 전화를 돌려 구매를 권유했습니다. 사실상 강매였죠. 이 외에도 산하 조직에서 개인적으로 보내는 뇌물을 망설이지 않고 받았고요. 야마구치구미의 선대 조장들은 돈을 불법적으로 벌어들일지라도 최소한 조직 내부에서는 합리적으로 다뤘고 뒷말이 나오지 않게 했습니다. 이 거대한 폭력 조직이 지금까지 유지된 이유 중 하나겠죠. 와타나베는 이런 돈 문제에 대해서 깨끗하지 못했고 조직 내에서 큰 불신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그를 향한 조직의 민심이 나락을 가게 된 결정적인 사건은 따로 있습니다. 와타나베가 조장으로서 쌓은 공적들은 사실 대부분 와타나베를 조장으로 만든 인물 타쿠미 마사루의 공적이었습니다. 앞서서 타쿠미가 와타나베를 조장 자리에 올린 것은 과거 야마모토 켄이치에게 받은 은혜에 대한 보답과 와타나베와 서로 가치관이 비슷했기 때문이라고 말했죠. 하지만 이것은 겉보기에 불과하고 와타나베가 나이나 커리어적인 면에서 미숙했기 때문에 배후에서 그를 쉽게 조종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다는 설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조직의 운영은 타쿠미와 집행부의 합의로 이루어졌습니다. 타쿠미가 집행부의 의견을 승낙하면 후에 와타나베도 형식적으로 승인하는 방식이었죠. 와타나베는 비공식적인 자리에서 타쿠미를 형님으로 대접했습니다. 타쿠미가 와타나베를 대놓고 꾸짖기도 했고요. 타쿠미는 야마구치구미 배후의 두목이라고 불렸죠. 타쿠미의 입김이 점점 강해지고 와타나베를 무시하기 시작하자 와타나베는 타쿠미에 대한 증오를 품게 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이 타쿠미 마사루가 같은 야마구치구미 식구인 나카노 타로라는 인물과의 갈등으로 나카노의 부하들에게 살해를 당하는데요. 같은 조직의 부두목을 죽였으니 나카노 타로는 엄벌에 처해야겠죠. 하지만 와타나베 요시노리는 이 나카노 타로를 선처해주려고 했습니다. 결국 일이 커져 집행부의 압박으로 나카노 타로는 조직에서 절연 처분되지만요.
사실 이 나카노 타로는 과거부터 와타나베 요시노리를 보좌하던 심복이었습니다. 둘 모두 타쿠미에게 불만이 있었기 때문에 와타나베가 나카노에게 타쿠미 를 사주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 비밀이 새어나갔던 것 같습니다. 조직의 오야붕이 식구 간의 싸움을 부추긴 것은 야쿠자 사회에서 결코 용인되지 못할 일입니다. 타쿠미의 죽음으로 조직 내에서 와타나베의 민심은 바닥을 치게 되고 입지는 점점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결국 이천사 년 와타나베는 건강 문제를 이유로 조직 운영을 집행부의 합의제로 한다는 것을 발표하고 장기 요양에 들어갑니다. 이천오 년엔 은퇴를 선언하고 츠카사 시노부라는 인물에게 육 대 조장 자리를 물려주죠. 그런데 이 승계에는 석연찮은 소문이 있습니다. 육 대 조장 츠카사 시노부는 나고야 지역 고도카이라는 조직의 수장이었는데요. 원래 야마구치구미 세력의 중심은 간사이였지만 타쿠미의 사후 부유한 나고야 지역의 고도카이와 츠카사 시노부가 조직의 중심으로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츠카사 시노부가 자신의 정보력을 통해 와타나베가 과거 타쿠미 마사루 암살의 흑막이라는 사실을 알아냈고 이것을 약점으로 잡아 쿠데타를 일으켜 오야붕 자리를 찬탈했다는 설이 있습니다. 은퇴한 야쿠자 수장들은 한동안 총재라는 명예직을 가지기도 하지만 와타나베는 그런 대우도 없이 그냥 일반인으로 돌아갔고요. 과거 와타나베 출신 조직인 야마켄구미에서 그의 생계를 책임졌습니다. 예전 부하들에게 공갈 협박을 당하거나 경영하던 기업을 빼앗겼다는 소문도 있고요. 이런 스트레스로 인해 그렇게 많은 나이가 아니었지만 치매 증상도 보여 만나러 오는 사람의 이름을 기억하지 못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결국 이천십이 년 쓸쓸하게 생을 마감합니다. 영상에서 와타나베의 부정적인 면만 강조한 것 같은데 그가 겸허하고 세심한 사람이었다는 평가도 있고 용인술이 뛰어나 오야붕 자리에 적합했었다는 의견도 적지 않습니다. 조직을 실질적으로 운영했던 타쿠미 마사루도 와타나베가 가진 카리스마를 적극적으로 이용했고요. 타쿠미가 목숨을 잃고 와타나베가 은퇴하면서 야마구치구미의 세력 구도는 완전히 뒤바뀌게 됩니다. 세력의 중심이 기존의 고베가 아닌 새 오야붕 츠카사 시노부의 본거지 나고야로 옮겨지게 되죠. 이로 인해 새로운 내분의 조짐도 보이기 시작합니다. 또한 폭력단 대책법은 더 강화되었고 후에는 폭력단 배제 조례도 생겨 야쿠자들은 사회에서 완전히 배제되기 시작합니다. 육 대 야마구치구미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다음 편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